직분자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몸된 교회가 주님 안에서 더 든든히 세워져가는 복된 한 해가 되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 말씀 전할 때 필요한 말씀이 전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의 함께하심을 통하여서 우리 듣는 이들에게도 마음이 열려지고 그리고 필요한 말씀이 가슴에 새겨지는 귀한 시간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자리에 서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뭐 저에 대해서 잘 모르실 것 같은데요. 목사님이 소개도 안 해줘가지고 <laughs> 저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네, 우리 대일교회에서 지금 시무하고 있는 한국진 목사입니다. 대일교회는 저 서구 변동에 있습니다. 멀지 않은 곳에 어, 유등천 어, 저 차 타고 여기까지 한 이십오 분 만에 왔는데요. 어, 우리 안효진 목사님하고는 제가 좀 관계가 있습니다. 어, 우리 교회에 어, 우리 부교역자로 오 년 동안 계셨어요. 이천팔 년도부터 십삼 년, 그러니까 오 년간 우리 교회 파트타임으로 오셨고, <laughs> 그리고 우리 교회 전임으로 사역을 시작하셔서 어, 초창기에 이 안 목사님의 그 사역의 모습을 제가 알고 보고 함께 했던 특별한 관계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벌써 뭐 오래 됐는데요. 안효진 목사님은요, 어, 아주 장점이 많은 분입니다. 장점이 참 많고요. 아멘이 한 영 점 오 초만 더 일찍 나왔어도 좋았을 텐데 장점이 참 많고요. 무엇보다 성품이 참 좋은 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빨리빨리 해주셔야 됩니다. 성품이 좋고요. 아, 목회자로서 경건함이나 영성 이런 거는 뭐 기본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그런 면에 있어서 부족함이 없고요. 아, 목회자로서 성품이 좋다는 것은 정말 최고의 자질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목사님은 이게 인상도 너무 좋으시잖아요. 사실 그렇죠? 인상 아니, 아닌가요? <laughs> 인상도 너무 좋고 너무 맑고 깨끗하고 그렇습니다. 옛날부터도 그랬습니다. 지금 오랜만에 봤는데도 그 사이에 때묻지 않고 잘 유지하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사모님조차도 안정감이 있는 분이에요. 든든하고 차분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두 분 다 굉장히 믿음직한 면이 있으신 분들이었고 그렇습니다. 아마 제가 더 여러분들보다 먼저 알았으니까 제가 더 그런 부분에서는 더 잘 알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저한테는 아주 좋은 기억이 있는 분이다. 이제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뭐 이 정도면 됐어요? <laughs> 어, 뭐, 뭐 또 더 할 수도 있고. <laughs> 예, 사실 하고 싶은 말이 더 많은데 또 주책 맞을 것 같아서 참 좋은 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목사님도 잘생기셨잖아요. 그죠? 저보다는 좀 그렇지만 어쨌든 잘생기셨고 <laughs> 음, 목소리도 아주 허스키하고 매력이 있으세요. 제가 목소리가 독특해서 기억이 나고 그렇습니다. 제가 그 티비를 드라마 이런 거 잘 안 보는데 스포츠 채널은 조금 봅니다. 근데 스포츠 채널 이렇게 돌리다 보면은 그 요즘 뭐 당구 그, 그걸 많이 합니다. 당구 중계를 하는데 여러분들은 관심 하나도 없겠지만 이게 돌리다가 보면 당구 중계가 나오는데 해설자가 한 사람이 있어요. 얼굴은 모르고 목소리만 나오는 해설자가 꼭 안 목사님하고 목소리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티비 보다가 가끔씩 안 목사님을 묵상하게 만듭니다. 안 목사님 똑같네 목소리가. 그렇게 해서 지금도 계속 기억하고 그렇습니다. 뭐 이 정도면 됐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우리 한두 달 전쯤에 안 목사님하고 이렇게 뜻하지 않은 특별한 장소에서 우연히 만남을 가졌었어요. 그래서 아주 반가웠습니다. 그래서 우연히 만났는데 그렇게 반가웠다는 것은 그만큼 이제 좋은 감정을 갖고 있었다, 그런 증거라고도 생각합니다. 어, 우리 안 목사님이 전민새생명교회 한 삼 년 되셨다고 어, 제가 전해 들었는데요. 어, 저는 우리 새생명교회는 목회자 복이 있는 교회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목회자가 신실한 믿음에다가 이게 좋은 성품이라면 전 이보다 더 귀한 것은 없다. 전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어, 전민교회, 어, 새생명교회 성도 여러분, 어, 그리고 이 시간에 헌신을 다짐하시는 모든 중직자 여러분들도 우리 담임 목사님과 힘을 합해서요, 서로 간에도 또 협력을 다 하셔서 예수님의 머리 되신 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천이십오 년도 한 해 동안 아름답고 견고하게 세워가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고 나중에 하나님 앞에 큰 칭찬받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의 주제는요, 감사입니다. 감사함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감사의 행위를 성도의 의무나 또는 사명쯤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감사하라는 명령도 있죠. 그랬기 때문에 의무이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감사는요, 해야 할 의무나 또는 사명보다는 하나님이 주시는 엄청난 축복의 통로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그 자체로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가 누리는 행복은요, 또 다른 감사를 낳는 이 선순환이 이루어지는 은혜로운 사이클이 이루어지는 바로 그러한 것이 이 감사의 행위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말은요, 반대의 경우도 똑같습니다. 감사하지 않으면 행복하지 않습니다.
감사의 마음이 내 삶을 감싸지 않으면 나는 절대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감사의 마음이 축복의 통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감사의 마음은요, 사람의 생각을 부정이 아닌 긍정으로 흐르게 만듭니다. 어떤 신실한 성도가 병원에서 검진을 받다가 검사 결과를 알려주러 온 의사로부터 의외의 말을 들었습니다. 차트를 들고 의사가 말했습니다. 죄송하지만 어, 좀 나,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최악의 경우를 생각하셔도 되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말을 듣고 신실한 성도가 그렇게 답을 했다고 합니다. 최악의 경우라. 저는 언제나 최선의 경우를 먼저 생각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이거든요. 하나님은 모든 게 합력해서 선을 이루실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나는 언제나 최선만 있을 뿐입니다. 라고 믿음의 선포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진정한 믿음을 가진 성도는 어떤 경우에도요, 최선의 것을 먼저 말할 수 있어야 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이것이 내 안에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을 할 것이고, 그것이 곧 나로 하여금 감사하는 사람이 되도록 만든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행위는요, 단순한 게 아닙니다. 감사는 믿음과도 연결이 되어 있고요, 나의 행복한 삶과도 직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일 수밖에 없거든요. 여러분 예수 믿으시나요? 안 믿으신 분도 계시나요? 여러분 예수 믿으시죠? 여러분들 감사하고 계시나요? 그럼 감사가 이 같은 질문이라는 것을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예수 믿으시면 여러분들은 감사하셔야 되고, 감사한 사람이면 여러분 행복한 사람이신가요? 여기도 답이 똑같아야 돼요. 아멘 볼륨이 똑같아야 돼요. 왜냐하면 질문이 같은 거니까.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 믿으신 분이다. 그럼 여러분들은 감사가 넘쳐야 되는 분이고 행복하신 분이어야 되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질문에 주저없이 대답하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새생명교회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직분자로서, 중직자로서 여러분들의 신앙이 어떤 상태에 놓여 있는가, 과연 나를, 나는 정말 행복하고 감사하게 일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런 것을 점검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하시는 일이 다 행복해지게 되고, 여러분들의 가정생활도 감사가 넘치고, 여러분들의 생업도 늘 기쁘게 되고, 한 해 동안 여러분들의 직분의 감당도 역시 즐겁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감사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 믿는 증거입니다. 감사에는요, 방향성이 있습니다. 그것은 나의 감사가 하나님을 먼저 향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은 성도에게서 가장 중요하고요, 가장 큰 과제입니다. 왜냐하면 때로는 감사가 잘 될 때도 있지만 잘 못 될 때도 있습니다. 내 환경이 힘들고 어려우면은 감사가 안 되게 되는 경우들도 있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그 상황에도 더 깊이 내가 감사할 수 있을까? 여기서 한 가지를 우리가 분명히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나의 감사의 행위는 전적으로 내 의지에 달렸다라고 인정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자동적으로 내 안에 감사의 환경이 주어질 때 감사하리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정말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려고 하면 이건 감사하고 저거는 감사하지 않고 구분하지 않기로 결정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감사 생활이 힘들어집니다. 선별하지 말아야 됩니다. 내 인생에서 이건 감사할 수 있지만 저건 안 된다. 이런 식의 판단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 순간부터 그는 감사할 일에 사로잡힌 인생이 아니라 불평할 일에 오히려 더 관심이 가고 사로잡히게 되는 그런 상황을 맞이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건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됩니다. 여러분, 하얀 백지에 점이 하나 찍혀져 있으면 여러분들의 눈에 뭐가 먼저 보이겠습니까? 점이 먼저 보이기 마련인 것입니다. 백지가 먼저 보인다고 말하는 사람은 좀처럼 없죠. 백지의 하얀 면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점은 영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도 사람들은 하얀 면을 안 보고 까만 점을 먼저 본단 말이죠. 싫어하고 불편한 마음가짐을 내 안에 품는다는 건 아무리 작아도 이런 불편함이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작은 점도 스스로 만들지 않기로 결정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작은 점 하나에 내 인생이 진짜 사로잡힐 수도 있단 말이죠. 그 위험성을 스스로 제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obsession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무슨 뜻인지 아시죠? Obsession. 불필요한 것에 집착해서 그것에 마음이 사로잡히는 강박 증세를 그렇게 표현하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감사할 일과 감사하지 못할 일을 아예 처음부터 구분하지 않기로 하는 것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감사하지 못할 리스트를 내가 없애기 하나하나 없애기로 하자, 뭐 어쨌든 좋은 의, 뜻이든 뭐든 감사 못할 리스트를 만들어서 내 생각에 존재하는 한 그때부터 거기에 매달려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일은 지혜롭지 않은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아내들이고 남편들이신데 아내와 남편의 백 퍼센트 만족하시는 분은 아마 없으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남편이나 아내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싶으시면 처음부터 남편이나 아내의 장점 리스트, 단점 리스트는 만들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에는 좋은 마음으로 시작했을지 몰라도 스스로 만든 단점 리스트가 아무리 한두 개 존재하는 순간부터 단점이 부각됩니다. 그리고 보여지고 더 잘 드러나거든요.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레샴 법칙처럼. 아무리 내가 좋고 귀한 것을 보고 그것에 집중하겠다고 하지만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이 이렇게 물건이 아래로 떨어지는 중력의 법칙처럼 그런 식으로 사람의 마음이 흘러간다는 것을 우리가 연약한 인간으로서 우리 자신을 인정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감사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이게 오늘 말씀의 주제인데, 우리가 교회 섬기더라도 감사로 섬겨야 되는데, 근데 이게 자동으로 안 되기 때문에 이 말씀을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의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리스트 만들지 말고 그냥 모든 것에 감사하겠다. 무조건 다 감사하겠다. 바로 이렇게 결정하시는 지혜가 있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진짜 모든 것에 감사하십시오. 추상적으로 감사하겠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게 얼버무려서 모든 것 의미가 아니라 진짜 모든 것에 대하여 감사하기로 결정하십시오. 그래야 우리는 감사로 섬기고 사역하는 한 발짝을 내디딜 수 있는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 내 모든 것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나에게 일할 수 있는 직분 주신 것을 감사하고 섬길 수 있는 이 영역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하고 무조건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 여러분 중직자들에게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행복의 마음과 감사의 마음은 가정이나 생활에서도 주어져야 되지만 교회 안에 사역에서도 주어져야 된다는 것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모두가 서로서로 소중한 존재가 아니겠습니까? 어, 심지어 교회 안에 있는 어린아이들조차도요, 소중한 존재라고 어, 생각합니다. 때로는 교회에서 아이들이 시끄럽게 떠들고 다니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야단도 맞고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도요, 수요 예배만 나오는 초등학생 애들이 있어요. 왜 나오냐 보면은 수요 예배에 우리 교회 자기 담당 부목사님, 목사님이 설교하니까 그때만 나와요. 그런데 나와서 나오는 건 좋은데 떠듭니다, 나와서. 어른들 야단 맡기고 막 그렇거든요. 요즘 그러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좀 그걸 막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 나와서 교회 예배, 나, 애, 수요 예배 나오는 애들이 그 흔하나 걔네들이 나와서 그래도 예배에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하냐. 자기 목사님 보고 싶다고 나오는데 좀 떠들어도 교회에서 떠드는 거니까 아, 이제 귀하게 봤으면 좋겠다. 저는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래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아이들이 맡은 역할도 있고 다 자기의 역할이 있고 그래서 소중하게 생각해야 된다. 그렇게 여러분들 서로를 귀하게 여겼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가 이 층이거든요. 사택인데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면 아주 열악한 환경이라고 할 법한 그런 환경 속에 제가 있습니다. 어, 일단 어, 제가 이 층에 사는데 위층이 삼 층이거든요. 이 삼 층에는 젊은 가정이 삽니다. 일 년 전쯤 이사 왔습니다. 그런데 이 위층이 말이죠. 수시로 우당쾅쾅 쿵쾅 우르릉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소위 층간 소음이 계속 들려오고 있고요. 그리고 아래층은 일 층이거든요. 근데 그 일 층에는요, 가정집에서 피아노 학원을 합니다. 그래서 <laughs> 피아노 소리가 낮 시간에 아주 잘 많이 들리죠. 조용히 있으면 온갖 연주 소리 다 들립니다. 그게 전부냐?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 사택이 이 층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 부엌 쪽으로 창문을 열면은 바로 가까이에 상가 건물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와 같은 층인 그 상가 건물 이 층에는 태권도 학원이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요, 여름에 창문을 열어놓으면 온갖 아이들의 기합 소리가 다 들립니다. 어이, 어이, 막 이런 소리 막 들리거든요. 요즘은 태권도 기합 소리가 어이 이렇게 바꿨더라고요. 저 어렸을 때는 약! 잘 지냈는데 충청도식인가 잘은 모르겠지만 요즘은 뭐 음악을 태권도 학원에서 왜 음악을 트는지 모르겠어요. 댄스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시끌시끌. 근데 여러분, 어떻게 제가 그 환경 속에서 잘 살 수 있을까요? 삼중고지 않습니까? 위도 그렇지, 아래도 그렇지, 옆에도 그렇지. 그런데 감사한 것은요, 우리 부부는 그런 환경에서도 좋은 면만 생각하기로 마음을 먹었더니 그다지 괴롭지 않게 잘 살고 있습니다. 오히려 제 아내는 그렇게 말합니다. 어, 집에 있으면 들려오는 피아노 소리는 그다지 나쁘지 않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창문에서 들려오는 아이들 태권도 소리는요, 오히려 제 아내는 좋아하기까지 합니다. 아, 귀여운 아이들이 막 소리내는 것이 오히려 자기를 기분 좋게 만들어준다고 얘기를 합니다. 거짓말 아닙니다. 제가 같이 왔으니까 가서 물어보셔도 됩니다. 그런데 아내가 먼저 그런 얘기를 해주니까 아, 저도 같이 어, 그런가? 괜찮은가? 괜찮아지더라고요. 이게 긍정의 효과 아닐까요? 그런데 위층, 삼 층 소음은 그래도 아직 좀 힘들고 가끔 화가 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편안한 마음을 품으니까 더 편안한 상황으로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더라고요. 몇 년 전에, 한 삼, 사 년 전에 피아노집 하는 아래층이요, 주인 여자분이 우리 집에 올라와야 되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때도 자기가 신경 쓰였는지 먼저 물어보더라고요. 혹시 피아노 소리 들리냐고. 그제서야 몇 년 만에 물어봤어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그러면 한번 문 닫고 한 삼 분만 있어 보시라고. 그랬더니 뭐 온갖 피아노 소리가 다 들리죠. 그렇게 하고 이제 간 다음에 아랫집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어, 조금 소리가 좀 잦아들었을까요? 어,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렇지 않고요. 그렇게 간 이후부터 아랫집에서는요, 명절 때마다 과일 상자 갖고 우리 집으로 오고 있습니다. 추석 때도 과일 상자, 설날에도 과일 상자. 그래서 과일 얻어먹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위층은, 삼 층은요, 불과 한 달도 안 됐어요. 어, 화장실 천장에 물이 새는 거예요. 우리 집 화장실 천장에. 그래서 우리 집 화장실 물 새면은 어디 책임이죠? 위층 책임이잖아요. 어쩔 수 없이 우리 집에 이 젊은 부부가 오게, 오게 되었었어요. 그래서 처음, 얼굴도 처음 대면했어요. 그러니까 미안하니까 이제 뭐 이런저런 조치를 하면서 처음 그렇게 물어봤어요. 많이 시끄러우시죠? 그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면서 시끄러우면 얼마든지 언제든지 올라와서 말씀해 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예의라도 차리니까 제 마음이 조금 더 풀어지더라고요. 어, 어쨌든 그랬습니다. 제가 좀 말하다 보니까 너무 말이 많이 간 것 같은데 혹시 여러분들 중에는 제가 아주 형편없는 사택에 사는 것처럼 잘못 생각하실까 봐 걱정도 되는데요. 층간소음 장난 아니지, 천장에 물 새지 그런 것 같은데 아, 절대 그렇진 않습니다. 아주 살기 좋은 아파트입니다. 아, 그런데 이렇게 아이들이 말이죠. 교회에서 시끄럽게 떠들고 뛰어다니는 일조차도 다른 시각으로 보면 아이들만이 할 수 있고 제공할 수 있는 요긴한 사역일 수도 있다. 그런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교회 안에서 서로서로 소중히 여기시는 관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만 일하는, 나만 일한다 구박하지 마시고요. 아무것도 하는 일 없다 뭐라 하지도 마시고요. 함께 이 거룩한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가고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마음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처럼 무엇보다 서로서로에게 귀한 마음을 가지시기를 바라고 하나님 앞에서도 감사함으로 주신 직분 귀하게 여기고 기쁘게 섬기겠노라고 결단하고 헌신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꾼에게는요, 하나님이 주시는 상급이 있습니다. 그 상급은 구체적이고 명확하고 정확합니다. 세상에서는요, 일하고도 보수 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종종 그런 사고가 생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실수를 절대 안 하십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믿음으로 섬기는 자들에게 필요하고 마땅한 상급을 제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이 충성되이 여기는 직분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조금 더 걱정하지 마시고 힘을 다해서 주신 일을 잘 감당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대가를 바라고 사역하는 사람들도 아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죠. 세상 일 그리고 주의 일이 다른 점이 여기에 있다고 저는 보는데요. 세상의 일은요, 철저히 대가에 따라 움직여지는 관계입니다. 대가가 주어지지 않으면 한 발짝도 이동하지 않죠. 어, 그것이 세상 일의 특성입니다. 그러나 주의 일은요, 기본적으로 대가를 바라고 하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충성되이 여기는 자들에게 놀라운 상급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그리고 주님의 이름으로 행한 선한 일에 대해서는 결단코 상을 잃어버리지 않겠다 단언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주의 일을 감당하는 나와 같은 성도의 기본 자세는 대가를 바라는 마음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슨 자세로 일해야 되냐? 어떤 마음 자세가 주의 일을 하는데 가장 적절하나? 그게 바로 감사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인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심에 감사하다. 오늘 나의 모습이 되게 하심에도 감사하다. 나를 인도하시고 동행하시는 그 모든 것에도 감사하다. 감사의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오늘 제가 오전에 본교에서 설교할 때 그런 말씀도 나눴는데요. 이 가끔 성도님들이 예배 참석을 위해 교회에 들어오시는 모습을 볼 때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때로는 어떤 경우에는 자기 차가 없어서 먼 곳에서 오시는 분이 있거든요. 한 시간 반씩 걸려서 대중교통으로. 그런 분들을 보면은 참 수고 많으시다. 너무 귀하다. 감사한 마음이 있는 거예요. 어떤 분은 몸이 불편하신 분들 교회에 많거든요. 그런 분들이 좀 쩔뚝거리시면서 오늘도 조금 교회 예배 시간 늦었지만 그렇게 들어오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 왜 늦게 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저렇게 불편하신데도 최선을 다해서 예배 생활 하시는 그 모습이 귀하다. 저는 그렇게 오늘도 설교하고 왔습니다. 여러분 서로서로에게 귀하고 감사한 마음을 가지시길 바라고, 내가 쓰임 받는다는 것에도 감사하고, 내가 주의 일하는 것에도 감사하고, 내가 이 자리에 예배자로 부름받은 것조차도 감사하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하는 마음만 준비되어 있으면 문제 하나도 없습니다. 아무런 문제도 없습니다. 완벽하게 주의 일을 해낼 수 있습니다. 감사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요, 어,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길래 한번 인용하고 가겠습니다.
대머리가 감사해야 될 여섯 가지 이유가 있다라고 합니다. 첫째, 여성에게는 거의 없는 현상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여성들은 나에게 해당 사항 없음에 감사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오늘 기도 인도하신 권사님은 모자, 예쁜 모자 쓰고 기, 기도하셔가지고, 어, 그렇지만 <laughs> 어쨌든, 예, 그 다음에 둘째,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가 대머리가 되기 때문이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날마다 이 말을 쓰다듬어 주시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셋째, 대머리 중에 얻어먹는 사람이 없으니 감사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대머리 모습으로 구관하는 사람이 좀처럼 없다고 합니다. 저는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네 번째, 비교적 목회자들이 대머리인 사람들이 많다라고 합니다. 엘리사도 대머리였다고 하죠. 그러니까 감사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제가 한 두어 달 전쯤 안 목사님 우연히 만난 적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때 제가 깜짝 놀란 적이 있었습니다. 정말 깜짝 놀랐는데 머리 숱이 말이죠. 머리 숱이 어, 여러분들이 생각한 놀람이 아닙니다. 어, 머리 숱이 글쎄 이렇게 빠졌나 그렇게 놀란 게 아니라 아니 머리 숱이 왜 이렇게 많아졌지? <laughs> 그런 생각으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모르실 겁니다. 옛날엔 더 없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제가 잘못 기억하는지 몰라도 아니 왜 이렇게 많아졌지? 나이가 들면 빠지는데. 예, 근데 세월이 가면 빠지기 마련인데. 그래서 비법을 지금 물어보고 싶은 마음입니다. 어쨌든 목회자들 중에 대머리가 많은 것도 감사할 일이다. 두 가지 더 남았습니다. 다섯째, 비누, 샴푸, 물을 아껴 쓸 수 있어 감사하다. 여섯째, 하나님을 성가시게 해드리지 않아 감사하다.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 머리카락을 세시는 분인데 대머리는 머리숱이 적어 할 일을 줄어들게 해드리니 얼마나 감사한 일이냐. 저는 별로 공감할 게 없지만 위로가 되진 않지만 그렇더라고요. 어쨌든 감사할 일은 파고 파면 나온다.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함으로 일하시길 바랍니다. 이게 모든 것의 정답인 것 같아요. 모든 문제의 정답. 관계도요, 감사하는 마음이 있으면 문제가 하나도 안 생겨요. 교회 일도요, 하다가 상처받고, 하다가 스트레스 받고, 하다가 화나고, 그게 교회 일 아닙니까? 솔직히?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게 교회 일인데. 근데 거기에도 감사의 마음이 준비되어 있으면 문제가 안 생겨요. 쓰임받는 그 자체가 감사한데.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 서로서로에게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혼자 여기 계시면 얼마나 외롭겠어요? 옆에 함께 예배드리는 사람이 이 성도 교우들이 같이 있다는 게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서로서로 귀히 여기고 감사의 대상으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문제가 뭐가 될 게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했잖아요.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께 내가 감사한다.
이유를 말하기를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여러분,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 아세요? 바울은요, 외국어에 능통한 사람이고요, 이중국적, 복수국적을 가진 사람이고요, 어려서부터 율법을 공부해서 율법 빠삭한 사람입니다. 말로써 질 수 없는 사람이고, 아테네 가서도요, 그 엄청난 이 철학가자들하고 논쟁에서 패배하지 않은 사람이고, 이 구술로서 그들을 설득할 수 있는 대단한 지식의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쉽게 있습니까? 엄청난 인적 자원이죠. 그렇지만 바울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나를 하나님이 충성된 일꾼으로 써주신 것에 나는 감사하다. 여러분들이 바울보다 더 잘난 분이 있으면 감사 안 해도 된다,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렇지만 바울만큼 안 되면 바울도 감사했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직분자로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섬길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바로 이런 감사로 아주 재무장하셔서 새로운 한 해 동안 전민새생명교회, 주님의 몸된 교회를 힘있게 일으키시고 섬기시는 우리 모든 직분자들 되시고 합력하여 나아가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교회를 맡겨주시고 귀한 직분을 맡겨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가 감사치 못했던 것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기쁨으로 감사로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충성되이 감당하고 하나님 앞에 모두 칭찬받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